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자, 주말 휴일 동안 어, 미국 증시는 하락이 나왔고요. 어, 미국 증시 좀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아, 자, 나왔고, 자, 미국 증시 떠나서 아, 뭐, 어, 오미크론 어, 확진자들이 예, 글로벌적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까지 뭐 치사율은 뭐 델타보단 약하다 아직까지 나오고 있지만은 분위기가 살살 아, 조금 이렇게 안전적으로 조금씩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더 지켜봐야 알겠습니다. 자, 어찌 됐든지 간에 지난주에 저희는 어떻게 행동을 했느냐. 한샘 수익 매도했고요. 어, 잔량이 남으신 분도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일억을, 일억을 샀다면 한 칠천만 원 돈은 판 것 같고 삼천만 원 돈은 남았다. 이십 퍼센트 수익 받습니다. 이십 퍼센트. 많이 받죠. 대형주로 이십 퍼센트 수익. 제가 어, 이 업종 중에 이렇게 말을 했었죠. 팔십사만 원대 있던 거 팔만 원대까지 때려졌다. 그래서 제가 뭐 한샘으로 요즘 증시 나쁜 증시에 이십 퍼센트 수익 받다는 거 뭐 자랑하는 게 아니고, 제가 두 달 동안 두 달 동안 계속 말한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였어요. 자, 지금 증시가 별로이니 그래도 시장은 언제나 움직이니까 뭘 사긴 사야 되는데 투트랙 전략으로 낙폭 과대 중에 대형주를 사자. 그렇게 말을 했단 말이에요. 그게 다 성공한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십사만 원대에서 팔만 원대까지 빠진 거. 어? 엄청나게 빠졌잖아요. 십사만 원짜리가 팔만 원까지 빠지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어? 사십 퍼센트 이상 빠진 거, 사십 퍼센트. 그걸 이렇게 먹은 거예요. 현대모비스는 그냥 단기로 요때 들어가서, 우리도 지금 일찍 들어가지, 요때 들어가서 더 떨어졌지만은 이렇게 오 퍼센트 수익 보고, 이 저점에서 사진 않았어요. 요, 요쯤에 샀지. 오 퍼센트 수익 보고 팔았고, 현대모비스 다 팔았어요. 어, 지난주에, 그리고 이것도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팔았고, 이건 단기적으로 오미크론 때문에, 어, 이제 들어간 거죠. 구천오백 원 이날 산 겁니다. 이날, 이날 초반에. 이날 초반에 사서 이거 먹고 요때 팔고 나온 겁니다. 어? 이날 안 팔았어요. 더 갈 거다 떨어지더라도 이게 뭐 수, 손실은 아니잖아요. 수익금이 줄어들었지만 기다려라, 이날 판 거예요. 응? 이날 팔고 나왔고. 현대차는 우리는 사지 않았어요. 현대모비스 샀다 그랬죠? 자, 현대차를 왜 보여드리느냐. 제가 현대차가 계속 버텨줘야 된다 그랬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하-, 걔네 둘 갖고는 안 된다고. 시장 전체적인 흐름을 보려면. 그래서 지난 금요일에도 이렇게 양봉은 나왔는데 오늘도 미국장이 빠져서 시장은 안 좋겠죠. 그러면 양봉으로 또 만들어 주는지 그게 중요합니다. 어?
지금 보면 요 구간에서 계속 못 올라가잖아요. 떨어지지도 않지만 올라가지도 못해요. 오늘 못, 못 올라간다. 그러면 떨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겠습니다. 오늘 양봉이 안 나온다, 현대차. 그러면 아, 이제 떨어진다. 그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어? 떨어지더라도 변수에 오미크론 이제 괜찮다 뭐 그런 뉴스가 나오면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아, 오미크론 음, 관해서 호재가 나오지 않는 한은 이제는 떨어질 것 같다. 그래서 결론은 삼성전자가 삼성전자가 오르더라도 시장의 흐름을 아, 다시 매수하자 이런 분위기는 저는 안 하겠다. 연말 이 주 남았는데 아, 좀 보수적으로 가겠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아, 삼성전자가 지금 음, 지난 금요일에도 뭐 보합에 끝났지만 양봉으로 나왔잖아요. 장중에 하락이 있어요. 계속 외국인들이 끌어당기고는 있어요. 어? 근데 이런, 이런 걸 생각하는 거지 저는. 뭐냐, 잘 보세요. 종합 차트를 보면 잘 버텨주겠단 말이에요. 그러나 여기는 못 뚫고 갑니다. 아, 삼천사십오 못 뚫고 가요. 지금 몇 달째 지금 못, 못 가고 있는데, 그러나 요 밑으로도 안 떨어진다. 어? 그러면은 개미 투자자들이 또 안심을 하는 거죠. 어, 어, 아이고 이상하네. 우리도 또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꾸 생각하고 며칠 생각하고, 예, 우리도 사자. 그때 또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살려면 과감하게 첫 타이밍 사야 돼 항상. 여러분들 이거 느끼셨죠? 급등주 살 때도 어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계속 올라가네. 아, 남들 눈치 좀 보다가 계속 올라가는 거야. 그래 또 사자. 그랬더니 또 떨어져. 내가 사니까 떨어져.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삼성전자는 삼성전자고, 어? 삼성전자는 삼성전자고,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어? 어, 이 코스피 지수도 따라 올라간다고 해서 추격 매수는 말자. 그래서 항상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지금이라도 아이고 사고는 싶고 불안도 하고 그러면 대형주 중에 저 밑바닥에 있는 거 골라서 사라니까요. 어? 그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저희는 다 성공했어요. 그걸 다 성공한 게 뭐냐. 자, 말 그대로 삼성전자 성공했죠. 육만 팔천 원. 이거는 조금 두 달 지난 이야기지만 어, 십이 퍼센트 먹고 나왔고, 삼성전자, 한샘, 한샘 이십 퍼센트 먹고 나왔고, 모비스는 뭐 저 밑에 떨어진 거라고 볼 수는 없겠죠. 이거 뭐 저번 주에 오 퍼센트 먹고 나왔고, 효성화학 이십 퍼센트 먹고 나왔고, 이거 보세요. 어, 주봉으로 보여드릴게요. 다 엄청나게 빠진 걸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엄청나게 빠진 거. 또 아시다시피 포스코로 팔 퍼센트 먹고 나왔고, 예? 포스코로 팔 퍼센트 먹고 나왔고, 이거 주봉이라고 그랬지 일봉으로 보시면은, 예? 이거 저점에 사서 팔 퍼센트 먹고 나왔고, 다 많이 빠진 종목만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한번 이거 한번 봐볼까요? 위메이드 메타버스 관련해서 어, 단기적으로는 올라갔지만 단기적으로 제가 올라갈 거라고 그랬죠. 여기까지 성공했어요. 이게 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러고 나서 또 빠진 거예요. 예. 그리고 어, 메타버스 또 코스닥의 대장주격 알체라 계속 쭉 빠진 거예요. 계속 쭉 이렇게 어중간한 허리 위치 있는 건 이렇게 다 빠지, 빠졌다는 얘기예요. 뭐 시장에서 뭐 메타버스 메타버스 떠들어 댔지만은, 어? 메타버스 종목이 하도 많다 보니까 어떤 거 누르고 어떤 건 내려오고 전체적인, 어? 메타버스 관련 대장주들은 이렇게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연말에 괜히 일월 달엔, 일월 달에는 증시가 좋다는데 그럼 십이월 달에 사야 되는 거 아니냐, 급하게 살 필요 없다. 여유 있게 사자. 여유 있게 지켜보자. 제 방송만 보세요. 제가 그럼 자 일월 대비해서 어떤 종목 사면 좋겠습니다. 싸게 사면 좋은 거 아니겠어요? 싸게 사면. 그러니까 아직은 덤빌 때가 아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미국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끼고 어, 손발 빠른 사람들은 단타로 먹지만 그렇게 안 되는 직장인들은 그냥 지켜보고 관망하라. 지금 들고 있는 현금만 갖고 있어라. 어? 그겁니다. 오늘도 뭐 이번 주 됐다고 월요일인데 오늘부터 들어갑니까? 아니에요. 제 방송 보면서 제가 매수 신호 주면 그때 들어가세요. 어? 저는 어떠한 종목 매수 신호 준다는 게 아니라 시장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분위기는 매수할 때다. 지금은 관망할 때다. 지금은 매도할 때다. 그거로 치면 관망할 때라는 얘기예요. 좀 전에 보여드렸지, 저는 지난주에 우리 회원님들 모비스 수익 보고 팔았지, 어? 한샘 수익 보고 팔았지, 현금을 또 챙겼어요. 둘 다 대형주기 때문에, 특히 한샘은 저희가 분할 매수로 한 번만 들어간 게 아니에요. 분할 매수 꽤 들어갔기 때문에 비중이 좀 그래도 있었단 말이에요. 어? 아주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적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금을 좀 만들었단 말이에요. 어? 그겁니다. 제가 말해주고 싶은 힌트는 그거예요. 그리고 어, 간밤에 미국 증시는 빠졌지만은 어, 잠시 후에 아, 이제 미국 선물지수 시작되겠네요. 그거 보면서 천천히 이야기해 볼게요. 자, 미국 지수는 어, 전체적으로 그냥 우리가 아는 음? 종목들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는데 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어떻게 됐냐? 걔는, 어, 영 점 칠구 퍼센트 빠졌고 영 점 일사 퍼센트 빠졌네. 영 점 일사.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 테크놀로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 혼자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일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어, 아, 영 점 삼칠 퍼센트 올랐네요. 영 점 삼칠 퍼센트. 어. 근데 마이크론이, 에, 그 전날, 전날에는 많이 빠졌었어요. 많이 빠졌다. 잠시만요. 한번 봐드릴게요. 예. 한 삼 퍼센트인가 제가 빠진 걸 알고 있었는데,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어, 며칠 있다 실적 발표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사 분기 실적 발표를 벌써 합니까? 어, 좀 빠르네요. 어. 그래서, 음, 미국 증시는 근데 그럼 뭐가 올랐느냐? 미국 증시 그 수많은 종목 중에 오른 거 있을 거 아닙니까? 마이, 저기, 어, 오미크론 관련주들이 올랐더라고. 그게 뭐냐? 줌비디오. 줌비디오 화상 대화, 화상 회의, 그게 올랐어요. 그리고, 어, 또 뭐가 올랐냐? 오라클이라는 회사 있죠. 오라클이라는 회사에서 중국의 틱톡 있죠. 틱톡도 오라클이 인수했어요. 그죠? 그건 뭐 아시는 미국 증시 하시는 분도 아실 테고. 또 서너라는 종목이 있어요. 미국 발음으로 서너. S 발음이 아니고 C 발음입니다. C 발음 서너. 서너란 종목이 있는데, 아, 그 종목이 의료 플랫폼 관련 종목이에요. 의료. 의료가 아니고 의료. 메디칼, 의료. 어, 그거 플랫폼 관련주인데 오라클에서 인수를 한다고. 십삼 조인가 삼십 조인가 십삼 조인가 그렇더라고요. 그걸 인수, 어, 하기에, 어, 잠시만 정확히 봐드리면 뭐, 뭐 금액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어. 삼십오 조네요. 삼십오 조에 오라클이 서너를, 어, 인수할 계획이라고 보도했다. 계획이라고 보도했다. 그래서 오라클은 떨어지고 서너는, 음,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서너 오른 거, 줌비디오 오른 거 다, 아, 이제 결국은, 어, 이 바이러스 관련해서, 어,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어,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다. 그런 관련주들이 오른 거예요. 그럼 우리나라도 그런 관련주들이 오르겠죠. 근데 먼저 올랐어요. 그게 먼저 오른 것들이 이게 비트컴퓨터 이런 거였던 거였어요. 어? 근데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떨어졌다 또 다시 올를, 올라갈 수도 있다는 얘기야. 어? 우리가 이십 퍼센트 이상 먹고 나왔지만은 잔량은 남았습니다. 우리가 이 돈, 이거를 여기서 일억을 샀어. 일억을 샀으면은 요, 요날하고 요날 저희가 팔천만 원 팔았어요. 그러니까 수익 보고 팔았지 다. 그래서 이천만 원만 남았어요. 한마디로 비중 이십 퍼센트 남았다는 얘기입니다. 요런 것들이 또다시 움직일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의료 플랫폼, 어, 의료 관련해서 플랫, 플랫폼 관련주 뭐 인선, 인성정보 뭐 그런 거가 될 수 있겠죠.
뭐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이, 어, 오늘 곧바로 오른다기보다도 어느 정도 빠지면은 또 움직일 수도 있다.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흐름이, 음, 어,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아, 그리고 택배 회사들이 올랐습니다. 택배 회사, 미국 증시 오른 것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우리나라 택배 회사면 한진, 예, 한진, 음. 한진이고 이틀, 또 이틀 동안 좀 올랐었네요. 그리고 통운, 통운 치면 떠요. 대한통운. <laughs> 이렇게, 어, 이런, 이런 종목도 한번 봐줘야 되는 거고. 어, 근데 뭐든지 박자를 보려면, 어, 종목을 보는데, 에이, 위치가 허리 위치네? 그러면 안 들어가. 어, 근데 위치가 허리 위치는 아니네요. 어, 차트 모양은 좋네요. 예, 뭐 이런 거. 오늘 좋은 힌트들이네. 이런, 이런 거예요. 자, 오늘은 힌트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여덟 시가 넘었는데, 어, 미국 증시 선물지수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선물지수가 중요하거든요. 아, 일단 선물지수 빨간 글씨 나오고 있습니다. 빨간 글씨 다행입니다. 아, 그러면은 미국 증시가, 미국 증시가, 아, 금요일 날 좀, 어, 일 퍼센트 이상 빠졌어도, 어, 빠졌어도 크게 실망하진 않겠다. 왜냐? 아, 우리 증시는 금요일 날 이렇게 흐름을 좋게 보였기 때문에 이것을 이어간다. 미국 증시 시작 안 하면 이것도 이어가는데 미국 증시가 빠졌기 때문에, 어, 좀 하락 시작할 수 있어도 양봉으로 나올 수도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오늘 그렇게 보여. 오늘 근데 만약 음봉이 길게 나왔다. 그러면 아주 안 좋게 가는 거예요. 야, 그리고 현금 본전이라도 수익 보고, 저는 지난주에 다 수익 보고 팔았지만 그러면은 본전이라도 예를 들어서 조금이라도 손해보는 종목이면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일단 빠지자. 이런 식으로도 갈 겁니다. 오늘 어떻게 나오는지 오후까지 그래서 지켜봐야겠어요. 자, 지금까지 주식 천리안 도깨비밸류였습니다.